자, 올림포스 십사 강입니다. 스토리 있는 글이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요 지문은 특히 감정 문제 물어보기 좋다는 거 체크하시고. 자, I had an unforgettable experience. 나는 정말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했습니다. With 뭐 하면서 learning an American phrase. 자, 미국어 한 관용구를 배우는 것과 관련해서 정말 믿을 수 없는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When 뭐 할 때? I began 내가 시작했을 때. 자, 여기 to teach 가능하죠. 가르치는 걸. 어디에서? 토마스 제퍼슨 대안에서. Not long after 그렇게 길진 않, 않을 때. 뭐 한 후에 I arrived in this country in the seventies. 천구백칠십 년대 이 나라에 도착해서 그리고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이런 경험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I had only begun to learn how to speak American English. 자, 나는 had only begun. 그때 막 시작했어요. 뭐 하기를? To learn, 배우기를. How to speak, 영어, 영어를, 미국식 영어를 말하는 방법을 그때 막 배우기 시작하고 있었대요. My class, 나의 수업은 take place, 열렸어요. In a large wine windowless lecture hall. 크고 창문 없는 강의실에서 열렸대요. 그리고 on the first day, 첫째 날에 I had just started to explain my goals. 자, 나는 그때 막 설명하고 있어. 나의 목표를 for the class, 그 클래스에서. When one of the students yelled at me, "Watch out." 자, 그때 한 학생이 나에게 소리쳤어요. 아, 조심하세요 라고 소리를 쳤대요. I never heard the phrase. 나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 구를. Before and therefore. 자, 그 전에 그리고 그러므로 had no idea. 아무 생각이 없었대요. What the student meant. 자, 자, 아이고, 여기 잘못 체크했는데 그냥 여기까지 그냥 동사로 쳐버리고요. 여기를 목적어 볼게요. 그 학생이 무엇이라고 말했는지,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으로 말한 건지 정말 아무 생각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정말 처음 들어봤다라는 말인 거죠. 자, 그러면서 instantly 즉시 my brain searched for some kind of definition. 그래서 머릿속으로 그게 무슨 뜻인지 막 생각을 했대요. 그러니까 난 처음 들어봤으니까 저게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몰라서 그때 막 정의를 막 찾아보냈대요. 머릿속으로. Watch meant. Watch는 보다를 의미하고 out은 밖을 의미하니까 아, 밖에 보라는 뜻인가 라고 이해를 했다라는 말이죠. Did the student 그 학생이 원했을까? 내가 밖을 보는 걸 원했을까? I couldn't. 근데 난 그럴 수 없는 걸. Because 뭐 하기 때문에? There were no windows in the room. 그 강의실에는 뭐가 없기 때문에. 창문이 없기 때문에 어 근데 나 못 보는데? 라고 생각을 했대요.
Of course, 물론 all of this happened in a fraction of a second. 이 모든 거는 발생했어요. In a fraction of a second. 그 초를 fraction 분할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초를 분할한다는 게 결국에 무슨 말이에요? 진짜 짧은 시간 내에 발생했다는 얘기예요. After 뭐 한 후에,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사죠. A part of the ceiling, 자, 천장 일부가 fell on my head, 나의 머리 떨어졌고 I was, 나는 suddenly 갑자기 lying on the floor, 바닥에 누워 있었어요. Bleeding, 뭐 한 채로 분사구문이죠. 피를 흘리고 그리고 waiting for paramedics to arrive. 자, 그리고 그 구급대원이 도착하기를 기다리면서 나는 거기에 쓰러져서 누워 있었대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 굳이 주제를 찾는다면 뭐 언어 이해, 그러니까 어, 어휘, 어휘 부족보다 언어 이해의 부족, 관용구를 몰라서 생긴 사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여기 지문은 이제 연결어 문제 나오기 좋고요. 여기 두 문장을 이제 주제 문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가보면 되겠습니다. The following element. 자, 다음과 같은 요소들. 자, 짝대기 짝대기 나와서 부가 설명 들어가죠. Approximately. 자, 근접성이에요. To the owner. 자, 주인과의 가까운 관계, 그리고 attention getting, 주의를 끌려는 behavior, 행동들과 같은 요소들은 are 뭐이다? By now, 지금까지 familiar, 친숙합니다. 누구에게? 우리에게. As 뭐로서? 특성으로서. 강아지의 특성으로 우리에게 굉장히 잘 알려진 행동들입니다. 그리고 동사 이 go into their being their being such fine companions for human. 그리고 go into 들어갑니다. 그들의 존재를 such 예를 들면 아주 좋은 친구, 인간의 좋은 친구라는 그 존재로 있게 해준대요. 이러한 특성들이. 그리고 그들은 또한 필수적이에요. 성, 생존에 있어 필수적인데요. Of the person, 사람 생존. 근데 어떤 사람? 소유격 관계사예요. Whose life was at risk. 그들의 삶이 그 위험에 처했을 때 사람들의 생존에 있어서 핵심적인 특성이래요. 여기서 얘기하는 이것이 뭔지 알아두면 좋겠죠. 여기서 얘기하는 이것은 바로 이 짝대기 사이에 있던 이런 강아지의 행동 특성을 이야기합니다. So are such dogs really hero? 그러면 진짜 강아지들은 진짜 히어로일까? 어, 맞습니다. 그들은 진짜 히어로입니다. But 그러나 그들은 알까요? 자, 목적어 자리고 무슨 무슨 것이죠. 그들이 were doing, 하, 뭘 하고 있는지는 알까요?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을까요? There's no evidence. 증거가 없습니다. 무슨 증거? 관계사고요. 그들이 did. 그랬다는 증거는 없어요. 그리고 그들은 don't know. 모릅니다. 자, 접속사 that 빠져있죠. 그들이 are acting heroically. 그들이 영웅적으로 행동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을 돕는 행동이다라는 것조차 모른대요. Dogs, 개들은 분명히 have the potential, 잠재력을 갖고 있어요. With training to be rescuers. 자, 무슨 잠재력? 트레이닝과 함께라면 무슨 잠재력을 깨울 수가 있죠? to be 형용사. 구조대원이 될 수 있는 그 잠재력을 갖고 있대요. Even the trained dog may come, even 심지어 자, an untrained dog 뭐죠? 훈련받지 않은 개도 may come to your aid, 너를 도울 수 있어요. But 그러나 without 뭐 없이 knowing 아는 것 없이 exactly what to do, 정확히 얘, 내가 뭘 하는지조차 아는 거 없이도 당신을 돕는데요. Their success, 그들의 성공은 is due instead to, due to 뭐 때문이다. What they do know. 자, 그들이 잘 알고 있는 것 때문이래요. That something has happened to you that 어떤 거죠? Something 무언가 has happened to you 너에게 발생한 무언가. 근데 이는 makes them 관 계속적 용법이죠. That 안 됩니다. That makes them anxious. 너를 불편하게 만드는, 불안하게 만드는 그 어떤 것인 거예요. 이거를 굉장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그러니까 어, 주인이 위험하다라는 걸 정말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영웅적으로 행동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만약 그들이 express 표현한다면, 그러한 불안성을 표현한다면 in a way 방식으로, 근데 무슨 방식? That 여기 how 안 되죠. Attract other people 다른 사람을 이끄는 방식으로, 또 people with an understanding of emergency. 자, 근데 어떤 사람인 거예요? 또 이해하고 있는 그 긴급 상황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사람을 이끄는 방식으로 to the scene 어디로? 그 장면으로. 또는 allows 당신이 you to get out 나가게 하는 방식으로 어디에서? 구멍에서 in the ice. 자, 그 얼음 구멍, 즉 여기서 얘기하는 건 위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It is great. 그것은 굉장한 일이다. 그것은 좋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여기서 얘기하는 건 강아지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강아지의 특성을 두 가지 제시를 했는데 주인과 가깝게 지내고 주의를 끌려는 행동을 하는 것. 그죠? 이거는 우리 인간에게 좋은, 강아지가 아주 좋은 친구로 남게 해준대요. 그리고 이거는 사람들이 위험할 때 사람들의 생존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재능이래요. 그러면 강아지가 진짜 영웅인가라는 말에 그렇다라고 대답을 할 수 있는데 영웅인데 얘네는 사실 이게 선의의 행동인지는 모르고 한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 선의의 행동인 걸 모르는데 아, 얘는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하냐? 바로 주인이 anxious, 굉장히 뭔가 불안한 상황에 처하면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얘네가 갖고 있는 특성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잘 맞물린 거야. 그죠? 그래서 얘네가 아까 가지고 있던 특성들 가깝게 지내고 가깝게 지내니까 아, 주인이 불안하네 이걸 알고 있고 관심을 끌려는 행동 뭐야. 그래서 주인을 도와줄 사람을 데려올 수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십사 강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휘 문제 나오기 좋습니다. 자, 스테픈 콜버트 어떤 사람이에요? 콤마 콤마 갇혀있죠? 정치적 풍자가 그리고 코버트 리포트라는 쇼의 그 호스트, 즉 진행자인 그 스테픈 콜버트는요, commented, 언급했어요. 어디에서? 인터뷰에서 on the importance, 뭐에 대해? 웃음의 중요성에 대해 in this intense time. 자, 긴장된 순간에 웃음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를 했는데요. You can laugh. 당신은 웃을 수 없어요. 그리고 be afraid. 두려워할 수도 없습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리고 he would, he would be right. 그는 뭐 했을 거야? 맞았을 거야. 맞습니다. 웃는 것은 실제로 방출합니다. 엔돌핀을 나오게 한대요. 그들은 are released. 방출시킵니다. To, ma- to mask the pain. 자, 뭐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 목적. 가리기 위해서, 고통을 가리기 위해서. 어떤 고통? We are causing. 우리가 causing, 유발하는 to ourselves. 우리 스스로에게 as 뭐 할 때? 우리의 장기가 convulse, 경련을, 경련을 일으킬 때 우리가 만들어내는 고통을 막기 위해서 그 엔돌핀이 방출이 된대요. 우리는 좋아합니다. Laughing. 웃기를 좋아해요. For the same reason. 같은 이유로. 근데 무슨 이유? 여기 why 생략됐죠. Runners like running. 자, 달리기 선수가 달리기를 좋아하는 것과 같은 이유로. It feels good. 왜? 그것이 기분이 좋기 때문이래요. But 그러나 we have all had. 우리 모두 가지고 있어요. 경험을 갖고 있어요. 무슨 경험? Laughing so much. 웃음에 관한 경험이에요. Laughing so much. 너무 많이 웃어서 that 생략됐죠. 우리가 want 멈추기를 그것이 to stop 멈추기를 바랬던 경험이 있어요. Because 뭐 하기 때문에? 그것이 start to hurt 아프기 시작했기 때문에. Like the runner 달리는 사람처럼 그 고통은 실제로 began earlier 일찍 찾아옵니다. 그러나 thanks to 뭐 덕분에? 엔돌핀 덕분에 우린 didn't feel it until later 나중까지 그 고통을 느끼지는 못해요. It is the high we get from endorphins. 자, 여기서 이때 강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It is the high. 바로 뭐이다? The high. <clears throat> 행복감이래요. We get from endorphin.
어떤 행복감? 지금 관계 생략되었죠? 우리가 엔돌핀으로부터 얻는 행복감입니다. 바로 그 행복감입니다. 근데 무슨 행복감이에요? which부터 여기까지 삽입구고요. 또는 계속적 용법으로 볼 수도 있겠죠. 계속되는 after 뭐 한 후에도, 그 웃음이 has ceased 중단된 후에도, 그죠? 계속되는 그 행복감이래요. That 뭐가 만드는 게. 자, 가짜 목적어예요. hard. 여기서부터 진짜 목적어죠. 자, 어렵게 만든, 뭘 어렵게 만들어? 자, 코버트가 얘기했듯이 to be afraid 두려워하는 걸, 동시에 두려워하는 걸 어렵게 만드는 것이 바로 뭐이다. 웃음이 멈춘 다음 지속되는 엔돌핀으로부터 얻는 행복감이다라는 거죠. 자, 여기 문장 서술형 나오기 좋습니다. 가목적어 쓰였기 때문에 서술형 나오기 좋아요. 자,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죠? 자, 엔돌핀이 무슨 기능을 하는지를 얘기를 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굳이 주제 문장을 찾는다면 우리가 두려워하면서 웃을 수 없는 이유는 엔돌핀 덕분이다 라고 할 수도 있고, 얘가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건 아마 요 문장에서 잘 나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바로 넘어갈게요. 자, 십사 강 삼 번이 살짝 까다로운 지문이긴 한데요. 여러분이 아예 뭐 이해 못할 지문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Reminding, 상기시키기는 is 뭐예요? 매우 유용합니다. For 뭐에 있어서? 계획을 짜는 거에 있어서, 그리고 for 뭐에 있어서? 이해하는 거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계획을 이해하는 거에 있어서 상기시키는 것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상기시키는 게 뭐예요? 계속해서 그 대화를 하면서 그 계획을 생각하면서 아, 이게 뭐에 대한 얘기지? 아, 이게 뭐에 관한 거지? 하고 계속 내 스스로 생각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When 뭐 할 때? 누군가가 tells 말할 때, 너에게 이야기를 얘기해 줄 때. 그러나 he's talking not only 그는 그러나 누군가가 당신에게 뭔가 얘기를 해줄 때 그는 is talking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not only but 나왔죠. 계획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지만 뭐도 얘기하고 있어요? Often about belief 어떤 신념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는 거래요. When 뭐 할 때 What is to be understood? 자, 여기서 것이죠. 무엇이 to be understood 이해되는 것, in a story 이야기에서 이해되는 것은 is about belief. 자, 우리가 이야기 속에서 이해되는 것이 is about 뭐에 대한 것일 때, 신념에 관한 것일 때 the kind of guidance. 자, 그 안내의 종류는 we need 무슨 안내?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목적격 관계가 생략되었죠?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야기 속에서 이해되는 것 신념에 관한 것일 때 우리에게 필요한 안내의 종류는 변한다. 왜? 봐봐. 내가 어떤 목표에 대해 얘기해. 아, 예를 들면 어떤 목표냐? 아, 오늘 주말에는 어, 마트 가서 장을 볼 거야 라는 걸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께. 자, 그럼 마트에서 장 보는 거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굳이 뭔가 나의 신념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그 자체로 음, 주말에 마트를 가시는구나 라고 이해만 하면 돼요. 그죠? 근데 나는 앞으로 기부하는 삶을 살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건 여기서 신념이 추가된 거죠. 그러면 음, 이 사람은 이제 기부를 하면서 사는, 아, 이 사람 되게 좋게 살라고 하는구나 하면서 추가적인 이해가 필요해요. 그냥 받아들이는 것 외에도 이 사람들의 분석할 수 있는 또 다른 가이드가 생긴다는 거죠. 우리는 do not need to know, 알 필요가 없어요. What will happen next. 자, 무슨 일이 다음에 발생할 것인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 요 문장 일단 주제 문장 하나 체크하고 요 문장도 주제 문장 하나 체크할게요. When 뭐 할 때? 우리가 들을 때, 이런 종류의 이야기를 들을 때 all we, all we 우리 모두는 are trying 시도해요. To do is understand them. 자, all we are trying to do. 자, 요렇게 묶어줄게요. 우리가 하려고 노력하는 이 모든 것은 is understand them. 그들을 이해하는 거예요. 자, 여기 그냥 어, 쌤도 고민을 많이 하고 많이 찾아봤는데 크게 나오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동사로 보지 말고 일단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쌤이 일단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조사를 해보고 아는 즉시 바로 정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만약 우리가 are passively viewing, 수동적으로 viewing, 본다면, 영화를 본다면 예를 들어 understanding the movie, 영화를 이해하는 것은, 자, 여기서 잘라주시고 means 의미예요. Being able to follow, 자, 할 수 있다는 것. What is going on by relating what we are seeing to what we know 까지 목적. 자, 할 수 있다는 거, 뭐 할 수 있다는 거, 따를, 따라갈 수 있다는 거. What is going on? 뭐, 무슨 일이 일어난지 따라갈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By relating. 뭐와 관련된 what we are seeing to what we know. 자, what we are seeing. 뭐와 관련된 것과 관련된. 근데 무슨 것이에요? 우리가 are seeing. 보고 있는 것. To. 뭐에? 우리가 아는 것. 그죠? 알고 있는 것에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relating. 관련시킴으로써. 그죠? 우리가 이 영화 진행을 따르는 걸 가능하게, 가능한 거래요. 자, 그러니까 영화를 이해한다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이해시키는, 예를 들면, 봐. 영화를 이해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이런 상황이라고 봅시다.
A 캐릭터와 B 캐릭터가 서로 앉아서 대화를 하는데 B 캐릭터가 A의 얘기를 듣더니 코웃음을 쳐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어? 이 사람이 A를 무시하고 있구나. 또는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꼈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온 거예요? 나의 삶의 경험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코웃음 치면 이 사람이 뭔가 기분이 안 좋다는 거다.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건 B, B 캐릭터가 코웃음을 쳤다. 이렇게 연결시키는 게 바로 이해한다는 거예요. 뭐 하면서? learning, 배우면서. 분사 구문이죠. something. 자, 배우는 것. From the movie in a very weak sense of learning. 굉장히 약한 의미에서 영화로부터 어떤 것을 배우는 것이래요. 이러한 행동이요. In a conversation, 대화에서는 understanding, 이해하기는 의미합니다. Be able to respond to a story. 그 이야기에 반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In both of these cases, 이러한 양쪽의 경우에서 이해하기는 의미합니다. Attempting to extract. 자, 추출하려고 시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뭐를? 색인을. Such that old story can be related to new one. 여기서 뭐 할 수 있도록이라고 해석할게요. 뭐 할 수 있도록, old story, 옛날 이야기들이 can be related, 이어질 수 있도록 새로운 것에. 그러니까 이 양쪽의 경우에서 보여준 게 뭐야? 이해라는 거는 인덱스가 색인인데 그 우리 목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니면 각주 같은 거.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을 하겠죠. 아, 이거 나 어디에 들어본 적 있는데, 아, 이거 내가 알고 있는 것이야. 이렇게 이어지네. 이런 식으로요. 알겠죠? 그래서 무언가를 이해한다는 건 내가 old story, 이미 알고 있는 것과 지금 새로 들어온 친구가 하는 얘기 또는 영화 같은 거를 이해시키는 것. 그죠? 근데 이해를 시키는데 뭐가 필요해? 내 머릿속에 있는 인덱스, 관련 분야에서 정보를 빼오는 거를 의미한대요. For movie, 영화에 있어서 의도는 인식이래요. 대화에 있어서 의도는 to be able to respond, 자, 반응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여기서는 음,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그 상기시키는 것, 즉 이해하는 것에 대한 걸 키워드로 잡으시고요. 우리가 이해할 때는 그냥 아 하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죠? 대화에서는 이야기에 반응하는 거, 영화에 있어서는 뭔가를 배우고 나의 과거 기억에 의존해서 그 내용을 이해하는 걸 포함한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 내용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